자, 이 방 방장님이 전적이 이 두 명이 엄청 좋거든요. 13,000승, 1500패, 13,000승, 1600패. 승률 90%. 아, 약간 있긴 해요. 황태자님 반갑습니다. 황태자님이 스타를 잘하지. 아, 황태자님 정도면 잘하는 거죠. 40대에서. 40대 아니야, 이제? 아, 황태자님은 안 만나려고요. 네. 다른 형님들은 다 만나도 황태자님은 안 만나려고요. 눈물이 형님도 안 만납니다. 예. 아, 황태자님 39일걸요? 40은 아닐 거예요. 눈물이 형님 약간 정상이 아니실 것 같아가지고. 예. <clears throat> 황태자님 40이에요? 아, 그래? 눈물이 형님도 40이에요? 리얼 뭐야?
아, 근데 미역국 맛있나요? 아, 근데 요즘 약간 자극적인 음식을 많이 먹다 보니까 입맛이 자극적이게 변해. 그래서 약간 뭐 미역국이나 이런 밍밍한 국은 약간 맛이 없게 느껴지더라고. 약간 이제 대한민국 사람들이 맵고 짜고 약간 이런 거 먹으니까. 아, 미역국 라면 맛있대요? 근데 사람들이 많이 먹길래 먹어보고 싶긴 한데 맛없을 것 같아. 아니, 그러니까 미역국에 라면 넣어 먹는 건데 맛있나? 맛없을 것 같아. 아, 졸라 바빠. 마린메딕도 나오고. 셋시가 털려서 이럴 수가 있나?
야, probe 좀 더 뽑아. 너무 가난해. 그 가스는 뭐 이렇게 캐냐. 야, pylon 깨세요. 가스 씨 개 이상하게 캔다. Pylon 깨. 가스 이상하게 캐잖아. 아니 근데 아까 황태자님 약간 목소리가 약간 여자 여자 할 때가 있어. 형님들 인정? 네. 얼굴은 쌍남자신데.
<laughs> 아, 황태자님 방송은 자는 방송이다.
20연승 어제 깨졌어요. 아버지는 원래 probe 안 뽑는 스타일이에요. 최적화 스타일. 미네랄 캐는 거 하나하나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씩만 캐네. 미네랄 일부러. 최적화 스타일이라. 봐봐. 왼쪽 거 하나, 여기 하나, 여기 하나, 하나씩만 캐잖아. 본진에 probe도 없는데 앞마당으로 이동시키잖아. 최적화 스타일이야. 한시가 전적이 좋더라고. 13,000승 1600패. 그리고 저희 테란이 10,000승 1500패. 워낙 승률이 좋은 애들이라 지지를 잘 안 치네. 이렇게 하면 안 되죠. 예. 이렇게 하면 돈이 없어요. 안 돼요. 또 진영이 형님 안녕하세요. 아프리카 이제 되나요 형님들? 빵둥이 아버지 형님도 안녕하세요. 아씨, 그 뭐야.
와, 뮤탈로 라바 갈아놔야겠다. 때리지 말라고. 아니 근데 형님도 커피를 타왔는데 원래 쓴 커피가 아닌데 왜 이렇게 쓰지? 안에 있는 커피를 안 넣어서 그런가? 아, 안에 있는 설탕이 안 들어가서 그런가? 아, 마조형 반갑습니다. 뭔가 커피가 되게 쓴네? 아, 블랙커피가 아니라 원래 먹던 커피인데 안 쓴 커피인데 쓰네. 인생의 쓴맛을 볼 거면은 아메리카노를 먹어야죠, 눈물이 형님. 정말 먹을 줄 모르시네. 눈물이 형답게. 커피 믹스 맞아요. 아니요. 점 ST 형님들 다 매니저는 아니고 팬닉. 팬닉이에요, 팬닉.
여기 5시 엄청 암인데? 아, 전적 보니까 이해가 됐어. 142승 412패였구나. 전적 보고 이해가 된다. 왜 이렇게 뭔가, 왜 이렇게 못할까라고 생각했는데, 쌍둥이 아버지 형님 팬닉 다실려면 다셔도 되죠. 예. 맞습니다. 형님, 이거 아프리카 렉 이제 풀렸나요? 아프리카 렉 이제 풀렸나?